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당근을 심었습니다. 근데 당근은 원래 칠월 십오일에서 이십 일 정도 양력으로 그 날짜에 심어야 되는데, 제가 당근은 이제 별로 이제 안 심고 그래가지고 그냥 올해 너무 서운하길래 제가 이게 아마 굉장히 늦게 심었는데 아마 팔월 말쯤도 더 됐을 거야. 아마 굉장히 늦게 심었습니다. 늦게 심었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이 당근 모종을 길러서 이렇게 해보면 이 다른 것들은 그래도 그런 대로 먹을 만한데 이 당근은 심을 때 가지 없는 거 이렇게 잘 키워서 심어도 트레이에서 가만히 뽑아다 심어도 아무리 별짓을 다 해도 가지를 많이 쳐서 저희가 당근은 묘종을 기르지를 않고 이제 그냥 제가 이제 우리 먹으려고 조금 전에 이제 씨를 좀 뿌려봤습니다. 근데 일찍 심었으면 지금 당근 이렇게 이만큼 굵을 텐데 이제 심은 지가 늦게 심으니까 요새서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당근이 이제 뿌리가 좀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처음에는 그 씨를 뿌렸는데 소나기가 몇 번 오는 바람에 다져서 이제 하나도 안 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씨를 늦었어도 뿌리려고 했는데 또 비 한 번을 맞으니까 땅이 물러지니까 다시 이제 이 당근이 발아가 돼서 이제 나오는 바람에 그때는 씨도 얼마 없이 그냥 드문도 몇 개 난 것 같더니 모든 농작물은 이렇게 이제 어렸을 때 그 난 거하고 조금 커가지고서 이제 자라게 되면 엄청 이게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놔두면 당근이 더 뭐 늦게 심은 데다가 또 보여가지고 더 빨리 이제 크지를 못해서 제가 지금 이제 여기 이거 솎으려고 지금 왔습니다. 이렇게 다 뽑으면 요만한 건 막 두 개, 세 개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빨리 크지를 못해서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솎아주려고 왔는데, 이 당근은 옛날부터 하는 말이 씨만 세워서 나기만 하면 가장 농사 가꾸기가 쉬운 게 당근입니다. 왜냐하면 당근은 이상하게 아무 벌레도 여기 건드리지를 않고 또 무슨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당근은 심어만 놓으면 요 간격만 잘 맞춰서 섞, 섞어만 주면 아주 이렇게 속식일 거 없이 뿌리도 다 곧뿌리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이제 당근이 되게 됩니다. 당근은 이제 영양분도 상당히 많고 그래 가지고 뭐 갈아도 먹고 뭐 또 생이로도 먹고 여러 가지 요리에다 다 넣고 또 뭐 밥 볶아 먹을 때도 쓸어 놓고 하여간 안 넣는 데가 없이 당근은 다 필요하고 꼭 또 먹으면 굉장히 좋고 그래가지고 조금 심어봤는데 앞으로 뭐 남은 기간이 당근이 추위에 조금 강하다고 하더라도 이제 시월 달 벌써 오늘이 이제 시월 팔일이니까 이제 뭐 철이 온다고 당근은 죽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 십일월 초까지는 그냥 뭐 많은 거 아니니까 그냥 이제 그때까지 키워보면 그래도 또 칼자루만큼이나 이제 클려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당근은 내년부터라도 심으시려면 늦어도 칠월 말 아무리 늦어도 팔월 초까지는 심으시면 이제 당근을 잘 넣, 이제 수확을 해서 드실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당근은 또 너무 일찍 심으면 당근이 또 너무 크게 되면은 아무래도 좀 더 딱딱하고 그래서 그냥 파는 거 아니고 집에서 드실 거면은 팔월 초순경만 심어도 이렇게 당근이 연하고 좀 먹을 만한 당근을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당근은 처음에 씨를 뿌려서 발아시키기가 좀 어려운데, 그것도 뭐 당근이 뭐 발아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짚을 살짝 덮어줬다가 이제 막 나올 때 벗기든지 아니면 그런 정도 하면 더 이제 쉽게 당근이 이제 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지금 이 정도 컸으면 조금 솎아주기가 늦었는데, 요거보다 조금 작을 때 두 개씩 세 개씩 붙어 있는 건 뽑아서 없애버리고 서로 한 삼, 사 센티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아주 당근이 이건 땅속에서 이 뿌리가 생기는 거라 이제 잘 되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이 당근은 뭐 이제 이렇게 보이게 되면 서로 꽉 차가지고 당근이 상품성도 떨어지고 또 더디 크고 또 나중에 비 올 때 뭐 이파리도 막 다 쓰러지고 막 이러니까 저도 이제 요 영상을 찍고 좀 섞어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당근을 심으실 때는 간격을 이렇게 삼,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드물수록 더 빨리 크니까 너무 드물으면 또 뽑을 게 없으니까 그런 것도 감안하셔가지고 이제 당근도 그냥 벌을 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목 심는 것 마냥 한 뼘 뿌리고 한 뼘 띄고 한 뼘 뿌리고 한, 한 뼘 띄고 이렇게 해서 심어서 화-, 매기도 쉽, 쉽고 그러면 굉장히 좋습니다. 벌로 뿌려 놓으면은 사람이 발로 밟을 데도 없고 또 바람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줄 뿌리고 요만큼 또 쉬고 한 줄 뿌리고 이렇게 해서 이 두둑을 만들으셔서 이렇게 뿌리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하고 땅에 엄청 지르면은 두둑을 좀 많이 긁어올리고 또를 좀 깊이 내고서 심으셔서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 물론 당근이 습기에도 강하고 다 강하지만 땅이 너무 질고 그러면 아무래도 당근이 몸도 곱지 않고 깔이 좀 덜 나오니까 그런 것도 이제 염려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거름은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고 그냥 탭이나 조금 내고 석회 붕사 정도 내고 이제 비료 좀 조금 내고 그냥 싹 노타리를 치던 아니면 꾸며서 파놓고 싹 꾸며놨다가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당근을 예, 일찍은 안 심고 늦게 심었는데 포개다시피 하려고 했는데 선약이 맞고 또 잘 나가지고 지금 밭에 와 보니까 이렇게 당근이 하루가 다르게 쭉쭉 올라와 가지고 그래도 이제 조금 먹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이렇게 예, 한 주먹 섞으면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빨리 섞어야지. 처음에는 하나도 없는 것 같더니 그냥 꽉 찼어 그냥. 어우. 보이는데 뽑으니까 막 쓰러지네. 비 와서.